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3월 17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259장, 통합찬송가 193장입니다. 찬송 259장, 통합찬송가 193장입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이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자무지 않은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다가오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여짜오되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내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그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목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하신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가룟 유다를 통하여 예수님을 죽이기로 모의한 내용과 예수님의 무교절 준비에 대한 내용입니다. 본문의 배경은 유월절이라 하는 무교절이 가까이 다가온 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출애굽 당시 애굽에 내린 10번째 재앙에 대하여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이스라엘 가정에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간 것을 기념하여 지키는 신앙의 절기입니다. 죽음의 권세가 넘어간 것은 어린 양의 피가 그들의 생명을 대신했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는 이 유월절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흠없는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과는 대조적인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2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무슨 방도로 죽일까 궁리하니 이는 그들이 백성을 두려워함이더라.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 고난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가고 계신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많이 알고 있다고 자부하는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메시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죽이고자 혈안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왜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권력과 힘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4절 말씀입니다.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공고하던 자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대제사장이었던 가야바는 자신들을 위해 예수를 죽이는 것이 유익하다고 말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내용이 이어집니다. 3절과 4절 말씀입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에게 사탄이 들어가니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하나이며 그 중에서도 돈궤를 맡았던 사람입니다. 당시 직업이 세리였던 마태도 있었지만 가룟 유다가 돈궤를 맡았다는 것은 그가 비교적 똑똑하고 신임을 받았던 사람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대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에게 찾아가 돈을 받고 예수님을 넘겨줄 방도를 의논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이와 같은 일들이 교회 공동체 가운데 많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8절 말씀입니다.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권면하는 가운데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결코 교회 밖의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또한 예수님의 수제자였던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물으셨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대답으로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어서 자신은 예루살렘에 올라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것이라는 수난 예고를 들려주셨을 때 베드로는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라고 주님을 붙들고 강력하게 항변했던 것입니다. 그 결과 주님으로부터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라는 무서운 책망을 받았던 것입니다. 이처럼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사람들 가운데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 원인은 주님을 믿는 목적이 구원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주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범위 안에서만 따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한다고 생각할 때 또한 자신의 생각이나 범위 밖의 것을 요구할 때 가룟 유다처럼 예수님을 팔던가 베드로처럼 주님의 길을 막아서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신을 늘 쳐서 주님께 복종시키지 않으면 이와 같은 일들은 계속해서 믿는 자들 가운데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믿는 목적과 이유가 이기적인 만족이나 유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와 영적인 유익을 추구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체적 욕구를 쳐서 주님 뜻에 굴복시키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7절 이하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준비하기 위하여 제자들을 마을로 보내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월절을 준비하셨습니다. 그날에 벌어질 일을 잘 알고 계셨지만 차분히 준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아셨고 그들의 음모도 아셨고 장차 벌어질 일도 아셨지만 그것들이 예수님의 마음과 삶을 바꿀 수 없었습니다. 예수님 앞에 놓인 일들은 배신과 수치와 고통과 단절이었음에도 예수님은 그저 그날에 해야 할 일들을 감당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급하고 바쁜 오늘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저 묵묵하게 옳은 것 해야 할 일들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베드로와 요한을 유월절을 준비하도록 마을로 보내셨습니다. 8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이에 대하여 베드로와 요한은 주님의 말씀을 따라 성내로 들어가 유월절을 지킬 방을 구하고 먹을 것들을 준비합니다. 유월절 준비를 위해 제자들이 한 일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른 것이 전부였습니다. 우리는 때로는 하나님의 귀한 사역을 감당하려면 크고 거창한 일을 해야 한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이 한 일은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했을 뿐입니다. 이것이 경건의 모습입니다. 경건의 능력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경청이요 순종입니다. 주님의 명령대로 따라갈 때 유월절 준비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11절에 보면 예수님과 제자들을 위해 유월절 만찬을 준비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러나 이 사람의 이름이나 인적 사항은 성경 어느 곳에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막연히 그 집이 마가의 집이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이와 같은 이름이 밝혀지지 않은 성도가 많이 나옵니다. 예컨대 대기근 속에서 엘리야 선지자를 봉양했던 사르밧 과부와 예수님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바친 벳새다 광야의 소년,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 때 나귀를 제공한 사람 등이 바로 그들입니다. 비록 그들의 이름은 드러나고 있지 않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누구인지 모두 다 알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자들은 치열하고 치밀하게 계획하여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아시면서도 태연하게 일상적인 일들을 제자들로 준비케 하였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악한 자들의 승리처럼 느껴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셔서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게 하심으로 어둠이 빛을 이길 수 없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우리들도 어떤 어둠의 세력들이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묵묵히 우리가 감당해야 될 사명들을 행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의 대적들은 예수님을 죽이고자 여러 가지 음모와 계획을 가지고 주님 앞에 다가갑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알고 계신 주님께서는 여전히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묵묵히 감당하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는 대적들의 음모대로 이루어진 것 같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 일을 통하여 도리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무리 우리를 둘러싼 환경이 좋지 않을지라도, 어떤 어려움이 몰려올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가 감당할 사역들을 묵묵히 우리 믿음의 자리에서, 삶의 자리에서 감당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것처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옵소서. 창현재단을 주의 도구로 삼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100주년 사업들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모든 계획이 다음 100년을 준비하는 귀한 사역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창현 가족들을 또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이들이 일일이 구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형편과 사정을 우리 주님 아시는 줄 믿습니다. 어려움 당하는 자녀들 없도록, 주의 백성들 없도록 주께서 지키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연약함 가운데 있는 주의 백성들 하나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어서 우리를 힘들게 하는 모든 질병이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고침받게 하여 주옵소서. 회복의 역사가 하루속히 나타나게 도와주옵소서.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주의 백성들 가운데서도 하나님 놀라운 은총을 더하여 주시어서 이 위기도 극복할 수 있도록 또한 풍성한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가족들 주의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늘 들려오는 소식이 기쁨의 소식, 복된 소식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손들 어느 곳에 있든지 늘 함께 동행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그들이 준비하며 나아가게 될 때 형통의 은혜를 그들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우리에게 맡겨진 귀한 사역들 묵묵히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주님처럼 어떠한 일이 우리 앞에 놓여 있을지라도 묵묵히 우리가 감당할 사역을 오늘도 감당하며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